네. 저는 금남교회, 금남, 금남면이죠?
금지면입니다.
아, 금지면입니다. 금지면에, 어, 소재한 금남교회 강명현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어, 수해, 어, 현황을 좀 목사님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그러니까 지난 팔 일 날, 토요일 날이었는데요.
예.
뭐 아침부터 비도 많이 오고 또 위에 상류에서 어, 댐 방류가 방류를 많이
예. 예. 예.
신발이 이백삼십오요.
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아침부터 이렇게 대피하라는 이제 재난방송이 계속해서
예. 예.
누가 갖고 왔어?
나왔었어요.
예.
그때 여기서 밥 먹은 본인이 밥 차려준 사람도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고지대로 대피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럼 나가 그냥 하나. 이거?
예.
대피소로 대피를 하신 상황이었는데, 근데 이제 저는 또 그 다음 날이 주일날이었고 그래서 네, 토요일 날이었어요.
예. 예. 토요일이었군요, 그날이. 예.
그래서 뭐 어쨌든지 간에 좀 상황을 지켜보고
이거를 가져왔다. 이거를.
네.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남아서 지켜보겠노라고, 네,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한 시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저쪽 섬진강 쪽에 있는 제방이 한 백 미터 정도가 이렇게 무너져 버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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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 예.
그래서 이제 그 섬진강 물이 이렇게 마을 안으로, 예, 들어오는 바람에 이쪽 인근에 있는 네 개 지역에 있는 마을이, 네 개 마을이 이제
아, 어, 이쪽으로 다, 마을 안으로 다 들어왔구나. 아, 예. 몇 가구나 되죠? 뭐, 평균적으로.
피해를 입은 가구가 한 얼추 한 이백 가구 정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상당히 많구나. 예.
네 개 마을에.
네개 마을에, 예.
예, 그래서, 어, 저희 교회도 한 사람 키 높이 정도?
예.
뭐 그 정도로 이렇게 물이 찼죠.
예. 예.
어, 그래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다 이렇게 쓸 거 하나 없이 다 이렇게 젖고, 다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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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건물이 안 무너진 것만 해도 감사하네요.
아, 그렇죠.
그, 그, 참.
어, 그것만 해도 감사한 상황이긴 한데,
그러니까요. 예. 피해 복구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지금 돼가고 있어요, 목사님?
지금은 일단은 안에 젖은 물건들, 뭐, 이렇게 뭐 건질 거는 별로 없는데 어쨌든 다 밖으로 꺼내놓고 어 이제 안에를 항상 말려야 뭐 어, 도배니 장판이니 뭐 그 다음 작업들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일단 물이 뭐 살짝 들어왔다가 나가는 게 아니라 아주 푹 잠겨, 오랫동안 물이 잠겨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한동안은 계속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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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음,
이게 토요일 날 오후 한 시에 물이 차기 시작해서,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찼죠, 이 물이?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제가, 그러니까 주일날, 어, 이제 한 열 시쯤 됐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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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홉 시, 열 시쯤 됐을 때 저희 교회 마당이 한 무릎 정도까지, 예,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빠져서 밤 사이에, 그래서 무릎 정도까지 차 있었는데 오후쯤, 그러니까 주일날 오후였죠.
예. 아, 물이 좀 이제 빠지고, 빠지고, 예, 예,
주일날 오후 정도에는 그래도 물이 완전히 빠져서 어, 이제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상황은 되었죠.
예. 아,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뭐 이제 뭐 상황은 뭐 난장판 아수라장이어가지고 뭐 그렇게, 예, 다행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전부터 계속 대피하라는 방송이 계속 되어진 상황이어서 이제 어르신들이나 노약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미리 다 대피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인명피해는 다행히, 예, 없는 상황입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인명피해는 없었죠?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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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것만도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지금 뭐 국무총리도 왔다 가시고, 뭐, 예, 뭐 야당 국회의원들도 왔다 가시고, 또 뭐 도지사, 시장님 뭐 많이 이렇게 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해서 뭐 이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고, 그래서 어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지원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최대한 이렇게 해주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그래도 사실은 어 피해를 입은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있는 많은 분들 입장에서는 보면 나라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정말 아주 작은 부분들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뭐 얘기 들으니까 침수 가옥에 대해서는 뭐 한 백만 원, 근데 뭐 요번에 뭐 이제 그 당정협의회에서 좀 해가지고 이백만 원으로 올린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백만 원 해봐야 뭐 그거 뭐, 뭐 하겠어요, 뭐 진짜.
예. 아, 그랬어요? 예. 아, 그랬고, 예, 예. 아, 예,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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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어쩔까. 예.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예. 어,
재난지역 선포를 한다는데 이백만 원?
네.
<laughs> 좀 그렇다. <laughs>
국가에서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도 참 감사한 거는 이렇게 복구하는 과정 속에서 군인이나 경찰이나 이런 지원 병력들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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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또 자원봉사자들도 많이 오시고, 뭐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하고 치우는 지금, 지금 그런 작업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져 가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지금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건물 안에서 밖으로 이제, 어, 예,
예, 꺼내놓고 이제 쓰레기들 치워가고 뭐 이런 작업들은 얼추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건물이 마르고 나면 이제 다 비워져 있는 상황이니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채워놓는 게 그게 또 이제 부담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이거 뭐, 교육 기자재만 해도 수천만 원 들어가겠는데, 이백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지금 갖고 뭐 되지도 않을 것 같고, 예,
그렇죠. 뭐 예. 예. 그런 부분들이 뭐 교회뿐만 아니라 마을 분들한테도 어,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가옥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주변에는 뭐 농경지라든지 하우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그 뭐 나라에서 도움을 준다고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보험을 들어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 부분들에서 많이 좀 어, 된다고 하지만 그래도 미흡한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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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어요? 됩니다. 학사님, 예, 상황을. 예. 예, 금남교회, 예, 지금 피해, 예, 이제 물에 젖었던 건물 안에서 교회랑 사택에서 또 어린이집에서, 예, 젖었던, 어, 또 장의자, 어, 이렇게, 어, 온통, 예, 물에 잠겼던 기자재들이 밖에 지금 다 빠져나와 있고, 아, 아, 인테리어도 뭐 도배부터 장판, 에이, 이게 냉장고 같습니다. 예, 다 완전히, 예, 물에 잠겨서, 예, 폐품 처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 뭐 의자부터 해서 냉장고 수천만 원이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사택, 교회, 어린이집 할 것 없이 모든, 예, 생활 도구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 어, <laughs> 이건 뭐 엄청난 생활용품들입니다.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신발부터 뭐 저기 앨범까지, 저쪽에 앨범 나무 밑에 감나무 밑에 앨범까지 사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택을. 어, 키, 이 사택의 키, 예, 예, 보이시죠? 예, 우리 여기까지 쳤습니다. 여기까지. 어, 제 목, 목덜미입니다. 예, 목덜미까지 이렇게, 예, 물이 찼습니다. 예. 재사용이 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쓸만한 것이 이렇게.
목사님과 사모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아픔과 고통과 눈물 속에 또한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이들의 마음을 늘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자원봉사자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마무리 짓는 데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님,
목사님 힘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강 목사님 사진 찍었습니다. 담았습니다.